Bottom 블박 트위치 로이가 서포 300개 가능하냐고요? 블박이 느낌 존나 있었지 능호. 블박이랑 로이가 팀 하면은 블박이 힘 주면서 하면 게임 존나 잘해. 자, 이것도 윤시호랑 꿈이 붙어가지고 지는 사람이 300개. 오케이. 여기서 1항 가립니다. 꿈이 윤시호. 형님들 그 와이프가 닭꼬치 먹고 싶다고 하는데 닭꼬치 시키려고 하는데 배달비 6,900원인데 시켜야 되나요? 안 시켜야 되나요? 자, 다 대답해주세요. 닭꼬치 세트가 14,900원인데 배달비 6,900원 주고 23,000원 주고 시켜 먹는 거 사람입니까? 안 시킴, 안 시킴. 안 시켜요. 해장치기가 정답이네. 임신하셨기 때문에 시켜드려. 아니지. 그것도 정답이 아니야. 사랑하니까 시켜야 되는 거야. 알겠어? 사탄아 해장치가 사랑을 해란 말이야. 어? 방발하지 마라. 헷갈린다. 씨발 이긴다. 이거 300개 걸려있기 때문에. 그렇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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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뭐야? 아! 선이 찍고 들어가. 선이 찍고 들어가라고. 트위치 쫄지 말고. 뭐 하는데 안 들어가고. 들어가라고. 땡겨. 선이를 찍으라고. 아니 뭐 하는데? 존나 답답하네 트위치. 리얼. 들어가라니까? 아니 왜 세주아니를 치지? 치고 있냐 진짜. 토할 것 같네 리얼. 아니 뭐 하냐고. 아니 불빠가. 와, 레전드네 진짜로. 아니 블리츠가 다 해주는데 이거 뭐 하는 거야. 의심도 안 하고. 잡아. 헌팅하면 잡아. 딜러 미니언 끼고. 아니 뭐 하냐고 불빠가. 토할 것 같네 진짜로? 아니 뭐 하는 건가요 형들이. 아니 평타를 안 치냐. 집치도 싫었고 인정? 세잔 올라갔거든. 이게 서포트 역할이지. 해해해 불빠가 쫄지 말고 해! 해라고! 싸우라고! 싸우라고 불빠가! 루시아 노려 루시아! 부시 와드 플레이 좀 하고. 와 미치겠다 진짜로. 불빠가 요네까지 오잖아. 해란 말이야. 쫄지 말고 드리블 해. 요네 오잖아. 불빠가 쫄지마. 피 채워줄게. 하해 불빠가 해. 그렇지. 쫄지 말라니까. 보면 오잖아. 근데 솔직히 벌치도 인정하자. 불빠기 데리고 이 정도면 인정하자. 진짜로. 보이잖아 보이잖아 벨베스. 카바 저 카바 저줘 카바 저줘 드리블 하잖아. 카바 저줘 카바 저줘. 유미 꾸미 꾸미 오잖아. 잡으면 개씨배득이야 이거. 공포. 그렇지. 이건 인정하자 얘들아. 이건 터졌지. 죽으면 안돼. 유시한테 죽으면 안돼. 자기 피드링은 포시자 든 거 치고는 정글 갱킹이지 벨베스보다 안 되면 좀 accident네. 어우야.
아! 와! 그마대 다이아이!
미쳤다.
아, 느낌 존나 있었다. 일부러 들어오게 해가지고 피 딸리는 상황에서. 와, 느낌 존나 있네, 진짜로. 온나 뭐하노, 피들아. 오라고. 오잖아. 먹이잖아, 이거. 뭐하냐, 내가 킬먹자 답답해 뒤지겠네, 게임하는 거지. 왔어! 노다지! 빨리 온나, 뭐하노? 오라고, 뭐하는데, 잡아라. 피들, 피들이 와, 빨리빨리 뭐하노, 피들아. 타임 맞춰서 끌었는데. 이게 바로 금화 블리츠크랭크! 이게 진짜 금화 블리츠크랭크입니다. 예, 진짜 실제로 대티랑 이제 블리츠 해가지고 올라갔죠. 이거 이제 루시아 쫄아가지고 절대 CS 못 먹습니다. 천하의 알랄라도 로이조 블리츠크랭크 쫄죠. 깜빡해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피들 안 오냐, 피들? 뭐하는데, 피들? 존나 답답하네, 게임하는 거. 뭐고? 하지 지렸고. 피들 온나, 피들 온나, 피들 온나. 잡아라. 피들 오라고, 피들. 피들 공쓰라, 이 개. 아노. 아, 존나 느낌 없네, 진짜. 아니, 이걸 돌아올 생각을 하냐? 아, 토 나오네, 진짜, 피들. 아, 느낌 없는데. 말 존나게 안 듣네. 존나 잘 당겼지, 인정? 이거지. 아니, 내려오면 다 터지는 건데.
해춘양 반장님 에드벌룬 1000개 감사합니다.
로이조 끼고 질 수가 없다니까. 로이조 물리 존나 잘하는데. 아, 괜히 탁가가지고 대주네. 아니, 피들 형님, 오바 좀 하지 마세요. 아니, 제발 불츠랑 요네만 따라다니세요. 오도 따라하면 이긴다니까. 요네 그마에 로이조 불츠 챌린저야.
해춘양 반장님 에드벌룬 1000개 감사합니다.
로이조 풀따기가 말을 안 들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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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 나이트 타이밍! 가만! 궁 타이밍 미쳤고. 이거거든. 이게 서포터가 잘하면 게임 존나 쉽거든. 윤쇼야 보고 있냐? 서포터 이렇게 하는 거다. 슈렐 떴고, 어? 와드 사고, 빠지라, 빠지라, 빠지라 다 간다. 저 와드 두 개 기본. 아, 이 꿈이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빠지라니까. 좋아! 성격 미쳤고.
어?
도와줘라, 비들아, 뭐하노? 꿈에 미쳤는데, 요네.
와, 미쳤다.
챌린저 그마에서 pentakill하는 요네. 드리블 돌았고요. 피들 가줘라고 뭐하는데, 피들. 아, 피들 느낌 존나 없네. 어? 어? 꼬이? 응, 그래? 피들 느낌 존나 없다, 진짜로.
미쳤다.
뭐하노, 이거, 친구야. 풀패스. 어? 안 오나, 우리 팀? 우리 팀 안 오냐고! 아, 존나 느낌 없네, 피들. 지금 약해요, 이러고 있네. 와, 이거 불빡이면서 더한 새끼 만났다, 지금. 어우, 야. 야, 이거 자아가 왜 이렇게 센데, 전하는 애들. 야, 풀딱이 새끼들.
아우, 정말.
너 이해가 안 되네 게임 진짜로. 아, 진짜 토악질 나온다. 토악질 나와. 어? 지금 나 100% 그래? 응? 잡아라. 먹여준다 불빠가. 불빠기가 알랄라 라인전 이긴 거고 일주일만 아닙니까? 그죠? 최초죠? CS 이기고 KDA 봐봐. 이게 라인전은 이 서포터가 70%라는 거야. 예, 챌린지 서포터 하니까는. 그지? 알랄라 아무도 못하잖아 지금. 어? 그렇지? 바로 3, 2, 1. 그래 파마! 피해 못하고. 윤쇼 맛있다! 윤쇼 신났죠? 슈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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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레! 오란 말이다. 안 오냐? 어, 꿈이 저거로 미쳤고. 그렇지? 꾸미가! 믿었다고 꿈이. 꾸미가! 탈진 있다고. 다리 피면 안 된다고. 이거 바로 금화 플러스 챌린저 로이갓 X 꿈이죠? 야, 이게 진짜 고티어 한 명만 있으니까 게임 존나 재밌네. 내가 서포트하니까 꿀팁 알려드릴게요. 선이랑 멈복이랑 릴리 있잖아. 나는 왜 기사의 맹세 안 가는지 이해가 안 돼. 멸망전 전용템이잖아, 그죠? 그냥 꿈이랑 윤쇼 미동사 들어가면 1인분이거든 이거 템. 개14개 템이라, 그죠? 김행 자체 옵션이 말이 안 돼. 이게 체력 400 올라가는 것도 말도 안 되지만은 보호 중인 아군 전 근처에 있으면 아군 입는 피해 10% 대신 있고, 이거 자주 안 맞아도 1인분이야, 그죠? 7% 방금 체력 회복에 아군 체력 30% 아래면 피해량 감소 20%. 이거 요네 같은 거 10캐리 한단 말이지. 이렐리아, 요네 이런 거 그냥 sitting하기 최고 좋은 그런 템이거든. 해지챔은 가면 안 돼. 너무 빨리 죽어서. 모르가나 유미 이런 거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레오나, 블리츠크랭크, 알리스타 이런 류 있잖아. 약간 놈되는 챔프들은. 이게 바로 로이드 서포터다. 알겠어? 불빠가. 진짜 일주일 만에 완벽한 게임 하지 않았냐 불빠가? 아, 이거거든 이거.